7. 한국의 도시와 농촌. 1. 한국의 도시의 특징과 변화 알기. 한국에서는 1960년대 이후 빠른 속도로 산업화가 진행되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농촌에서 도시로 이동하는 도시화 현상이 나타났다. 현재는 90%가 넘는 국민이 도시에 거주하고 있으며 서울, 경기 등 수도권의 전체 인구의 절반 정도가 집중되어 있다. 도시에 많은 인구가 사는 것은 도시에 있는 여러 기관 및 시설과 관계가 깊다. 도시에는 정치, 행정, 경제 등에 관계되는 주요 국가기관이나 기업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다. 또한 교육, 문화, 의료, 여가시설 등도 도시에서 흔히 볼 수 있다. 한편 많은 사람들이 이동해야 하는 도시의 특성상 도로, 지하철 등의 대중교통 관련 시설도 농촌에 비해 대체로 더 잘 갖추어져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도시의 생활이 농촌의 생활보다 편리하다고 여긴다. 하지만 도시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도 적지 않다. 예를 들면 도시 인구가 증가하면서 주택이 부족해지거나 집값이 크게 올라가는 등 주택 문제가 발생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차를 가지고 다니면서 도로교통이 복잡해졌고 주차 공간 부족 등의 문제도 발생하였다. 공장 등과 같은 산업시설이나 자동차가 늘어나면서 공기가 나빠지는 등 환경오염 문제도 심각해졌다. 한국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신도시 개발, 주택 공급 확대, 대중교통 확충, 교통체제 정비, 하수정비 시설 확충, 녹지 공간 확보 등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2. 농촌의 특징과 변화 알기. 과거에 한국은 농업이 핵심 산업이었지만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농업에 종사하는 인구 비중이 크게 줄어들었다. 현재 농촌에 거주하는 인구수는 전체 인구의 약 10% 정도이다. 농촌은 대체로 같은 지역에서 함께 농사를 지으며 오랜 시간을 같이 살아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도시에 비해 지역 주민 간의 관계가 대체로 친밀한 편이다. 농촌에서 도시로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면서 오늘날 농촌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였다. 예를 들면 농촌 인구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농사를 지을 사람이 부족해졌다. 또한 젊은 사람들이 취업이나 교육 등의 이유로 농촌을 떠나면서 주로 노인들만 남게 되니 이들을 보살펴야 하는 문제도 나타나고 있다.
또한 각종 편의시설이나 대중교통 등이 잘 발달되어 있는 도시에 비해 농촌에서는 의료, 교육, 문화 등과 관련한 시설이 부족하여 주민들이 많은 불편을 겪기도 한다. 최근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농촌의 활성화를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예를 들면 새로운 농업기술 개발을 통해 농업을 현대화하는가 하면 농촌 지역을 관광지로 개발하거나 체험 프로그램 등을 만들어서 농가의 소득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한다. 또한 농촌 지역의 주택을 현대식으로 고치거나 의료 서비스, 문화공연 등과 같은 지원도 제공되고 있다. 이에 따라 최근에는 오히려 도시 생활을 그만두고 농촌에 와서 생활하는 귀농, 귀촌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것도 주목할 만한 현상이다. 정리하기. 1. 한국 도시의 특징과 변화 알기. 1960년대 이후 한국에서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도시로 인구가 집중되는 현상이 나타남. 도시에는 정치, 경제, 행정 관련 기관, 교육, 의료, 문화시설 등이 많이 위치하고 있음. 도시에는 각종 대중교통 수단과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생활이 편리함. 도시에서는 주택 부족, 교통 혼잡, 환경오염 등의 문제가 나타남. 2. 한국 농촌의 특징과 변화 알기. 급속한 산업화, 도시화로 인해 농촌의 인구가 줄어들었고, 현재 전체 인구의 약 10% 정도가 농촌에 거주하고 있음. 농촌에서는 도시에 비해 지역 주민 간의 친밀한 관계가 대체로 많이 나타남. 농촌에는 주로 노인이 많고 젊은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노동력이 부족한 편임. 농촌의 현대화, 농가소득 증가 등의 변화와 함께 최근 귀농, 귀촌 인구가 늘고 있음.